낙토를 가꾸기 위한 결의 일손은 쉴 사이가 없습니다. 한강변 동부서울의 새 시가지 건설을 위한 잠실지역 개발공사가 서울 성동구 송파 현장에서 기공되었습니다. 잠실지구 종합개발계획을 그림으로 보면은 뚝섬의 돌출 부분을 깎아메우는 이 공사는 잠실섬 안에 한강 늪지대를 매립해서 모두 이백팔십삼만 평 가운데 백구십삼만 평을 택지로 만들고 십오만 평의 종합경기장을 세우는 한편 오십일만 이천 평을 도로로 만들어서 영동지구와 광주대단지를 잇는 사방 순환도로가 생기게 되는데, 이 도로는 잠실교와 영동교로 이어져 시내 중심가까지 이십 분 안에 닿게 됩니다. 전라남도 광주 시내 무제한 급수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 동북수원지 통수식이 베풀어짐으로써 광주시가 생긴 이래 처음으로 식수난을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을 착공 삼 년 만에 이십여억 원을 들여 우리 힘으로 해냈는데, 이로써 광주 시내엔 육 일제 급수니 차량급수니 하는 말은 옛 얘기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농촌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 여건을 갖추었습니다. 박 대통령의 특별한 관심과 정부의 농촌 집중 투자 정책에다 잠시 여가도 헛되이 보내지 않겠다는 농민들 자신의 의욕으로 해서 우리 농촌은 한껏 밝아지고 있습니다. 가눈썹 수출업체인 대일교역회사의 경우를 보면은 섬세하면서도 정성이 담겨져야 하는 제품이 모두 농민들의 여가 선용으로 해서 만들어진 것인데, 생산품 전부가 해외에 수출됨으로써 농민 소득 증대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해 일억 달러 이상의 실적을 올리고 올해 일억 육천오백만 달러의 수출 목표를 세우고 있는 모발 제품 가운데는 농어촌 부녀자들의 손을 거쳐 생산되는 가눈썹이 천오백만 달러어치나 포함되고 있어 우리나라 수출 목표액 십삼억 오천만 달러 달성에 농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있다는 좋은 본보기를 낳게 했습니다.